결단력 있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스스로 결정을 내릴 때 최종 결정을 내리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사실에 대한 지식도 요구되는 능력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능력을 가지고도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는 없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도전을 받아들일 것인지 결정적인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전이 클수록 기회도 커지는데 너무 주저하는 사람들은 기회를 앞에 두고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물의 발전을 조직화하는 것은 여전히 건설적인 결론으로 이어질 수 없기 때문에 걱정하고 불안하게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도 많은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한다는 것은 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려고 노력하고 내기를 하고 기회를 포착하고 승리하고 심지어는 지거나 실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승자가 반드시 모든 게임에서 승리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 승리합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실패를 두려워하고 감히 싸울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면 결코 승리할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린아이처럼 작은 발걸음을 내디딘 후에야 승리를 향한 두려움 없이 거인처럼 거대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결단력이 부족한 또 다른 이유는 당신이 완전한 게으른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효과적인 결정을 내릴 때 정보를 수집하는데 오랜 시간을 할애할 인내심이 없습니다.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Tudo julgado.
충분한 사실을 수집하는 것은 결단력의 전제 조건입니다. 모든 사실을 수집한 후 각 항목에 또는 마이너스 표시를 추가하고 백지와 펜을 준비하고 종이 중앙에 수직선을 긋고 절반을 난으로 표시하고 나머지 절반은 마이너스 열입니다. 이 두 열의 각 요소를 신중하게 평가한 다음 각 요소 옆에 1부터 20까지의 점수를 할당한 다음 양수열과 음수열의 값을 집계합니다. 한 열의 점수가 다른 열의 점수보다 훨씬 앞서 있다면 결정을 내려야 할 방향이 분명해질 것이고 반대의 생각이 있다면 다시 생각해보고 재평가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전체 계획이 명확합니다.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두 열의 점수가 크게 다르지 않다면 오로지 본인에게 맡겨진 행운에 의해서만 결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준비 작업이 끝나면 최종 결론이 나올 때까지 문제를 논의해야 합니다. 결론을 제시하기 전이나 후에 불안감에 휩싸인다.